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미니 하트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안을 들고 왔는데요. 핀터레스트 사이트에 올라온 무료 도안입니다. 도안을 한번 보고 어떻게 뜨는지 설명드린 다음에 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형뜨기입니다. 원형뜨기인데 여기에 사슬뜨기에 체인이 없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게 보이실 경우에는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원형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원형뜨기를 한 후 두길긴뜨기도 있고 한길긴뜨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둥코가 있어야 되겠죠. 먼저 원형을 만든 후 기둥코를 보니 비슷하게 생긴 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은 하나의 색칠이 되어 있죠. 빼뜨기입니다. 마지막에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슬뜨기로 올라간 후 두길긴뜨기를 세 번 해줍니다. 한길긴뜨기는 T자 모양의 사선이 하나였으면은 두길긴뜨기는 T자 모양의 사선이 두 개입니다. 세길긴뜨기는 세 개입니다. 네길긴뜨기는 네 개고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두길긴뜨기 세 번에 한길긴뜨기 세 번, 그리고 두길긴뜨기 한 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트 밑단 중앙에는 사슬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하트가 대칭이 되기 때문에 맞은편도 동일합니다. 사슬뜨기를 두고 옆에 똑같죠? 두길긴뜨기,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 그리고 두길긴뜨기 세 번, 세 번 한 후 내려오는 거는 사슬뜨기 두 번, 그리고 마지막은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도안은 여기까지고 이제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뜨기는 손가락에 감아서 시작이 됩니다. 실을 손가락에 두 번 감습니다. 그리고 두 번 감은 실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첫 코 잡듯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만들어진 원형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하나 걸어옵니다. 다시 한번 실을 걸어와서 사슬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맨 처음에 기둥코 사슬은 세 개였습니다. 둘, 셋.
세 개를 한 후 두길긴뜨기가 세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가 세 번입니다. 두길긴뜨기는 코바늘에 실을 두 번 걸어서 원형 안으로 넣고 실을 걸어옵니다. 그러면은 고리가 네 개가 되죠. 두 개씩 두 개씩 빼주면 됩니다. 먼저 앞에 두 개 한번 빼주고요. 다시 한번 두 개를 빼줍니다. 마지막 두 개 남았을 때 또 빼주면은 이제 이 두길긴뜨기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감고 실을 걸어와서 고리 네 개 되었을 때 두 개씩 세 번에 걸쳐 빼주세요. 마지막 두길긴뜨기 한 번 더, 기둥코 한 번, 두길긴뜨기 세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입니다. 한길긴뜨기는 실을 한 번 감고 고리에 넣어서 실을 빼오고 두 번에 걸쳐 두 개씩 빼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다시 한 번 실을 걸어오고 한 번, 두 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이제 한길긴뜨기 세 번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두길긴뜨기 한 번이 있습니다. 두길긴뜨기는 실을 두 번 걸어와 실을 빼오고 세 번에 걸쳐서 고리 두 개씩을 빼주면 됩니다. 이제 하트의 한쪽 면이 다 되었고 중앙입니다. 중앙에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슬뜨기 한 번이 있었습니다. 사슬뜨기 한 번을 해주고요. 이쪽 편에 해준 거랑 동일하게 반대편에 해주시면 됩니다. 두길긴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세 번, 그리고 두길긴뜨기 세 번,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슬뜨기 두 번에 빼뜨기 한 번입니다. 먼저 두길긴뜨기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고리 두 개씩을 빼주고 다음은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연결해서 두길긴뜨기가 세 번입니다. 두 번 감아서 실에 넣어서 고리 두 개씩 세 번에 걸쳐서 빼줍니다. 두 번 감고 실에 넣고 실을 걸어오고 앞에 두 개, 다시 또 앞에 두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개를 빼줍니다. 이제 마지막 두 길 긴뜨기입니다. 두 개씩, 두 개씩 세 번에 걸쳐서 빼줍니다. 제일 끝 이제 하트 마무리는 사슬뜨기 두 번이고요. 그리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근데 하기 전에 이 원형을 잡아줘야 됩니다. 실을 조금 넉넉하게 두고요. 그리고 실을 조금 당긴 후 보기 위해서 실을 좀 당깁니다. 그리고 실끝을 잡고 당기면은 움직이는 실이 보입니다. 이때 움직이는 실이 바깥쪽에 있는 실이기 때문에 안쪽의 실을 다시 한번 당겨서 원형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때 모양도 하트의 모양도 한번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끝을 잡아당겨주면 됩니다. 다시 코바늘을 실에 끼우고요. 마지막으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실을 끊고 실 정리만 하면 됩니다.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야 하니깐요. 넉넉하게 실을 남겨두세요. 그리고 실 안쪽 실은 두 번이 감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끊어 주어도 됩니다. 바깥 실을 활용해서 뭐 걸어 두시거나 아니면은 이대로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실 거면은 끊지 말고 이 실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실을 정리해야 되겠다 싶을 경우에는 정리하시면 됩니다. 돗바늘에 실을 연결하고요. 실이 이제 끝나는 부분이 이제 안쪽이랑 가깝기 때문에 안쪽에 그냥 바로 원형 쪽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보이지 않게 되면은 편물의 모양을 잡아준 후 실을 끊어줍니다. 이렇게 잔털같이 남은 것들도 잘라주시면 되고요. 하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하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소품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만약 원형뜨기 두 개가 있을 경우 지갑이 될 수가 있는데, 지갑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작은 하트 하나 넣고 단추 하나 달아주셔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액자 같은데 하트만 붙이셔서 놔둬도 하트 액자가 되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시고 오늘 미니 하트 뜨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